음이 올라가도 후두를 고정해야 하나요? 네, 어느 정도. 장르마다 달라요. 그걸 요구하는 게. 성악 같은 경우에는 후두가 굉장히 낮게 박힌 상태로 이걸 계속 가야 돼요. 그래서 진짜 힘들어요, 성악은. 그래서 성악은 특징이 뭐냐면 노래할 때 이러고 있죠. 그 누구도 이렇게 하지 않아요. 이렇게 하죠. 어떻게든 후두를 낮춘 상태를 유지하기 위해서 이런 Nessun dorma 이렇게 가는 거예요. 일부러 후두를 낮춘 상태 유지하려고. 뮤지컬은 성악만큼은 아니지만 그래도 굉장히 강하게 후두를 박아야 합니다. 우리나라 뮤지컬은 특히. 근데 가요, 팝 이쪽은 후두를 고정하는 느낌 정도만 있어도 큰 문제가 없어요. 그 차이가 있습니다. 그리고 뭐 좋은 사람 사랑했었다면 헤어져도 슬픈 게 아니야, 이런 톤으로 불러도 문제가 없죠. 막 헤어져도 할 필요는 없고, 뭐 그렇게 하시는 분도 있지만 그건 개인의 취향으로 가는 거지. 그래서 장르마다 후두 위치를 요구하는 게 다르고 피지컬 요구하는 게 다른데 뮤지컬은 강하게 필요합니다.